오늘은 탄력성과 그 응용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몇 차례의 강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학습 자료가 다소 복잡하고 솔직히 말해서 다소 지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몇몇 공식이 있는데 그 사용법을 익히고 암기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 따른 응용은 정말 매혹적입니다. 게다가 탄력성은 언제고 계속해서 등장할 겁니다. 탄력성은 세금과 보조금을 다룰 때 사용할 것이고 독점을 다룰 때도 역시 활용할 것입니다. 이것은 경제의 근본 개념 중 하나인데 다만 우리가 처음에 잘 배워두려면 비용이 듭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수요 곡선은 하향 곡선을 이룹니다. 다시 말해 가격이 오르면 수요량이 감소합니다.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량이 증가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변할 때 수요량은 얼마만큼 변할까요? 가격이 내리면 수요량이 많이 증가할까요? 아니면 조금 증가할까요? 그 같은 개념이 우리가 탄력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본 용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요 곡선이 탄력적이라고 말하려면 가격이 상승할 때 수요량이 많이 감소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가격이 하락할 때 수요량이 많이 증가하면 그게 탄력적 곡선입니다. 가격에 따라 수요량은 크게 달라집니다. 동일한 가격 상승으로 인해 수요량이 약간 감소하거나 동일한 가격 하락으로 인해 수요량이 약간 증가하면 수요 곡선은 비탄력적이거나 덜 탄력적이거나 탄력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수요 탄력성은 가격 변화에 대한 수요량의 반응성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수요 곡선부터 시작해봅시다. 이것은 비탄력적인 수요 곡선입니다. 가격이 40달러에서 50달러로 상승하면 수요량이 약간 감소합니다. 80단위에서 75단위로 5단위 감소합니다. 이제 다음을 고려하세요. 이와 같은 수요 곡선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는 탄력적 수요 곡선으로 판명됩니다. 유의하세요. 가격이 10달러 상승하면 수요량이 80단위에서 20단위로 줄어듭니다. 탄력적 수요 곡선에서 수요량은 비탄력적 수요 곡선에서보다 가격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수요량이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수요 곡선에 대해 탄력적 수요라고 합니다. 수요량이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거나 덜 민감하게 반응하는 수요 곡선에 대해 그걸 비탄력적 수요, 더 비탄력적 수요, 덜 탄력적 수요라고 합니다. 자, 이전 다이어그램에서 비탄력적 곡선의 기울기가 더 가파르다는 걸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즉, 그 기울기가 더 수직적이었지만 탄력적 곡선은 더 수평적 곡선이었습니다. 아직 기술적으로 탄력성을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기술적으로 정의하면 탄력성이 기울기와 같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둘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수업의 목적을 위해 간단한 규칙을 따르면 괜찮을 것입니다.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 개의 선형 수요 및 공급 곡선이 공통 지점을 통과하는 경우 주어진 그 어느 수량에서든 더 평평한 곡선, 즉 더 수평적인 곡선이 더 탄력적인 곡선입니다. 따라서 이 수업에서 여러 번에 걸쳐 수행해야 하는 두 개의 수요 곡선을 그릴 텐데 공통 지점을 통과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더 평평한 곡선이 더 탄력적인 곡선입니다. 이 방식이 여러분에게 잘 통할 겁니다. 수요 곡선이 더 탄력적이거나 덜 탄력적인지는 무엇에 의해 결정됩니까? 핵심 결정 요인은 대체재의 유무입니다. 잠시 후에 살펴보겠지만 대체재가 많을수록 곡선이 더 탄력적입니다. 대체재의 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몇 가지 구체적인 예를 들 수도 있습니다. 시간적 지평, 즉 시간적 지평이 길어질수록 곡선을 더 탄력적으로 만듭니다. 제품의 범주, 범주가 광범위하다면 덜 탄력적입니다. 특정한 범주로 한정되면 더 탄력적입니다. 필수품 대 사치품, 사치품은 더 탄력적일 것입니다. 구매 예산, 구매 예산이 커지면 더 탄력적일 것입니다. 자, 제가 요인들을 빠르게 훑었는데요. 여러분이 바로 이해하지 못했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는 지금 그것들을 차례로 살펴보고 세부 사항을 설명할 것입니다. 대체재의 유무는 실제로 수요 곡선이 얼마나 탄력적인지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매우 직관적입니다. 재화에 대한 대체재가 많고 그 재화의 가격이 오른다면 사람들은 가격이 오른 재화에서 대체재 쪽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그들은 그 재화 대신 대체재를 살 것입니다. 즉, 대체재가 많은 재화의 가격이 오르면 사람들이 대체재로 전환함에 따라 수요량이 많이 감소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대체재로 갈아탈 테니까요. 반면에 대체재가 거의 없는 재화일 경우 가격이 변했을 때 소비자는 적응하기 어려워할 겁니다.
특히 가격이 오르는데 대체재가 매우 적다면 소비자는 그 재화에서 다른 재화로 바꿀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수요량은 상당히 일정하게 유지될 것입니다. 재화의 대체재가 적을 때 그 재화의 수요량이 많이 감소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 이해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석유, 브라질 커피, 인슐린, 바이엘 아스피린입니다. 이들 중 어느 재화의 수요가 탄력적일까요? 어느 것의 수요가 비탄력적일까요? 석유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석유 대체재가 많을까요? 아니면 대체재가 별로 없을까요? 대체재가 별로 없죠. 그렇죠? 그렇다면 내일 석유 가격이 오르면 그 시점에서 우리가 모두 자동차 운행을 중단하나요? 아닙니다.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대체재가 많지 않습니다. 대체재가 적다는 것은 석유 수요가 비탄력적이라는 뜻입니다. 브라질 커피는 어떨까요? 어떤 사람들은 브라질 커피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에티오피아 커피도 있고 멕시코 커피도 있고 과테말라 커피도 있습니다. 따라서 대체재가 많으면 수요가 탄력적입니다. 인슐린. 인슐린은 구하지 못하면 죽습니다. 대체재가 많지 않으면 수요가 비탄력적입니다. 바이엘 아스피린은 어떨까요? 월마트에 가면 월마트 아스피린을 찾을 수 있습니다. 타겟에 가면 타겟 아스피린이 있습니다. 온갖 종류의 복제 아스피린이 있습니다. 아스피린이 아스피린이라는 것을 이해하면 대체재가 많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바이엘이 아스피린 가격을 너무 올리려고 하면 여러분은 그만 됐어. 대체재를 사러 갈게 라고 말할 것입니다. 따라서 수요가 탄력적입니다. 시간적 지평은 재화에 대한 수요 탄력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실 이것은 근본적인 수요 결정 요인이 대체재라는 사실을 응용한 것일 뿐입니다. 가격이 오른 직후에는 대체재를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가격 인상 직후에는 수요가 상당히 비탄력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시간 경과에 따라 소비자는 행동을 조절하고 더 많은 대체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석유 가격이 오르면 단기적으로 대체재가 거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석유 가격이 영구적으로 높게 유지된다면 사람들이 어떤 조처를 할까요? 그들은 소형차를 운행할 것입니다. 그들은 모페드로 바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유럽에서는 모페드를 훨씬 더 많이 운전합니다. 왜냐하면 수십 년 동안 유럽에서는 세금 탓에 석유 가격이 더 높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적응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사람들은 도시 설계 방식까지 조정하여 석유 가격이 높게 유지되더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직장 근처 아파트에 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석유 가격이 정말 낮으면 생활 반경을 크게 넓힐 것입니다. 사람들은 석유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다면 멀리 떨어져 살고 넓은 잔디밭을 보유할 의향이 더 강할 것입니다. 시간적 지평이 길수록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되고 대체재가 많아지고 따라서 수요가 더 탄력적이 됩니다.
수요 탄력성을 결정하는 또 다른 요인은 다시 근본적인 질문에 기초해, 즉 대체재가 많은가 아니면 소수에 불과하냐는 질문에 기초한 소위 재화의 범주라는 요인이 있습니다. 범주가 광범위할수록 소비자가 대체재를 찾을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범주가 좁을수록 소비자가 대체재를 찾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우리는 이미 이에 대한 예를 보았습니다. 바이엘 아스피린처럼 좁은 범주의 대체재가 아스피린과 같이 넓은 범주의 대체재보다 더 많이 존재합니다. 바이엘 아스피린의 가격이 오르면 대체재인 복제약이 더 많아집니다. 전체 아스피린의 가격이 오르면 대체재가 줄어듭니다. 물론 이부프로펜, 아세트아미노펜 등과 같은 대체재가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범주가 좁을수록 대체재가 많아지고 수요는 더 탄력적입니다. 또 다른 예로 식품 수요는 범주가 넓어 상추에 대한 수요보다 덜 탄력적입니다. 상추는 특정 유형의 식품이라 범주가 좁습니다. 따라서 상추에 대한 수요는 식품에 대한 수요보다 더 탄력적일 것입니다. 소비자가 생각하는 재화의 속성이 탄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재화가 필수품으로 생각되는지 사치품으로 생각되는지 여부입니다.
이제 이러한 분류 방식이 어떻게든 세상에 존재하는 것으로 치부하지는 마세요. 이것은 개인의 취향 쪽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소비자에게 아침에 마시는 커피는 필수품입니다. 커피 가격이 많이 오르더라도 그 소비자들은 여전히 거의 같은 양의 커피를 소비할 것입니다. 따라서 그 소비자들의 수요는 비탄력적입니다. 그들이 필수품으로 생각하는 재화의 수요는 비탄력적일 겁니다.
다른 사람이 생각하기엔 같은 재화라도 사치품일 수 있습니다.
커피를 가끔 한 잔씩 마시는 소비자는 가격이 오르면 대뜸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니지, 홍차로 바꿀게. 다른 걸로 갈아탈 테야. 소비자가 재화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필수품으로 볼 때는 보다 수요 비탄력적이고 사치품으로 볼 때는 보다 수요 탄력적입니다. 마지막 결정 요인은 소비자 예산 대비 구매 예산입니다.
소비자 예산에 비해 구매 예산이 적으면 소비자는 가격이 올라갈 때조차 눈치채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수요량에 큰 변화가 있어도 반응하지 않을 겁니다. 반면에 소비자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큰 제품이 있다면 소비자는 알아차릴 것입니다. 소비자는 자동차 가격이 오르면 알아차립니다. 비중이 큰 구매니까요.
소비자는 여러 곳을 둘러볼 것입니다.
소비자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큰 재화를 구매할 때 큰 할인 혜택을 받으려고 할 것입니다. 반면 이쑤시개 가격이 많이 오른다고 해서 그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소비자는 이쑤시개가 50센트인지 1달러인지조차 알아차리지 못할 것입니다. 가격이 50% 오른 것이지만 여러분은 아마 매장에서는 알아차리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소형 품목이 더 비탄력적입니다.
소비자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큰 품목일수록 소비자가 알아차릴 테니 더 탄력적이고 가격에 더 민감합니다. 수요 탄력성을 결정하는 요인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탄력성이 낮은 재활한 대체재가 많지 않다는 뜻이고, 단기적이라 적응할 시간이 적으며 필수품이고 소비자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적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각 요인은 수요 곡선을 덜 탄력적으로 만듭니다. 수요 탄력성이 높다면 장기적으로 대체재가 많다는 말이며, 장기적이라 적응할 시간이 길고 사치품이며 소비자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소리입니다. 이러한 요인은 수요 곡선을 더 탄력적으로 만듭니다. 암기해야 한다면 이것들을 암기하세요. 하지만 탄력성이 가격 변화에 대한 수요량의 반응성을 의미한다는 것을 이해하면 이러한 요소들을 재생성하거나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수요 탄력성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술적으로 숫자를 산출하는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수요 탄력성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가격과 수요량에 대한 몇 가지 사실과 수치가 주어졌을 때 실제로 수요 탄력성이 무엇일지 어떻게 계산할까요? 숫자가 어떻게 되나요?